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2월 2일 자, EPL과 라리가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만 꼭 부탁드리면서 자, 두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울버햄튼과 애스턴 빌라로 자, 첫 번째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8위와 8위가 붙는 경기고 2시 30분에 자, 몰린 스타디움에는 울버햄튼 홈에서 애스턴 빌라 원정에 나서죠. 현재 울버햄튼 5경기 동안 1승 4패 3득점 11실점, 애스턴 빌라는 5경기 동안 2승 2무 1패 8득점 6실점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해외 배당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애스턴 빌라 쪽으로 자, 두 배당 정도의 배당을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애스턴 빌라 승무 쪽으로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고, 그에 반해 울버햄튼은 역배 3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변동은 딱히 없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2.5 언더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고 언더는 역배라는 점을 보셨겠지만 현재 언더가 현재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두 팀의 예상 점수가 예상 라인업을 보시게 되면은 울버햄튼은 3-4-3의 예상 점수가 예상 라인업, 애스턴 빌라는 4-4-1-1의 현재 예상 점수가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 있겠고, 해외 구매 지표도 만분의 2 경기를 구매했지만 애스턴 빌라 쪽에 69% 몰릴 정도로 현재 애스턴 빌라 쪽에 69% 몰려있다 보시면 되겠고, 울버햄튼은 8승 6무 7패로 일단 울버햄튼이 애스턴 빌라 상대로는 더욱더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뭐 이 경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 애스턴 빌라 초반에는 강한 압박을 펼치면서 울버햄튼을 밀어붙이는 흐름이 될 가능성이 크고, 하지만 울버햄튼 홈에서 나름대로 안정한 경기 운영을 펼치며 버틸 가능성이 있죠. 자, 애스턴 빌라 후반부 체력적으로 흔들리는 경우 울버햄튼이 동점을 만들 여지가 있고, 최종적으로 그런 두 팀의 치열한 공방전에 저는 1대1 무승부로 보면서 이 경기는 뭐 무승부와 저는 첫 번째 경기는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킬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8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마요르카의 경기죠. 자, 새벽 2시 30분에 뭐 리야드 에어 메트로폴리타노라는 AT마드리드 홈에 자, 마요르카 원정에 나섭니다. 자, 최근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5기 동안 3승 1무 1패 11득점과 4실점, 마요르카는 5기 동안 1승 4패 1득점과 11점을 기록 중에 있고, 해외 배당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쪽으로 1.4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마요르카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죠. 2.5 기준에서는 현재 언더가 정배고 오버가 역배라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두 팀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을 보시더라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4-4-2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 자, 그리고 마요르카도 4-4-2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으로 두 팀의 4-4-2의 똑같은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쓸 것으로 보이고, 자, 두 팀의 해외 구매 지표도 보시면 8200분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72% 몰릴 정도로 꼬마 쪽에 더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팀의 역대 전적에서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8승 3무 5패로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경기 뭐 일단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으로 저는 일단 봅니다. 홈이 1점을 가지고 있고 뭐 경기 안정적인 운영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자, 공격적인 한계로 고려하면 실점 없이 버티기는 어려울 것으로 봐지는 마요르카고, 이 경기 오버본 다득점보다는 일단 마요르카 득점력은 지금 보시면 1득점밖에 못할 정도로 득점률이 엄청나게 저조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과 저는 언더로, 자, 두 번째 경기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자, 첫 번째, 두 번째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